아주 터무니없는 일의 전조 같아요. 우리의 임무는 조사 독일의 사냥터지기 성. 가능할 것 같아요. 최고 속도로 이동한다면요.
그럼 저희들은 토벌팀을 도와 서피드의 발을 묶어둘게요.
네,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도움은 상부에 꼭 보고해둘게요.
루시 플라티니?
카밀라 씨? 이제 몸은 괜찮으세요?
걱정 마요. 그 정도로 무너질 제가 아니니까.
지난번엔 미안했어요. 당신의 힘 빨아들여서.
친구 사이에 그런 말 하기 없기에요. 다음번엔 차와 함께 느긋하게 이야기를 나눠요. 당신과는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많으니까.
카밀라 씨. 네, 다음에 꼭 다시 만나요. 저도
모두들 서둘러주세요. 곧장 출발할 테니까요. 목표, 독일의 사냥터지기 성. 리버스 휠, 발진! 부디 무리는 하지 마세요.
걱정 마. 늦지 않게 도착했네요. 있을까? 괜찮으세요? 쉬지도 않고 계속 부상당하신 분들을 간병하시는 것 같던데.
곁에서 기도를 하고 가끔 손을 잡아드리기만 했어요. 이제 그분들이 본격적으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성안의 분들께 도움을 요청하려 했는데 통신에 응답이 없네요. 일단 급한 대로 설비를 빌려왔으니 위급한 순서대로 치료를 시작할게요. 저수지양, 저를 도와주세요.
아, 알겠어. 뭘 하면 되는데?
아무 일 없어야 할 텐데.
앞으로
저수지 씨, 두 분의 상태는 어떤가요?
미래는 조금 전에 겨우 정신을 차렸어. 은하는 상대적으로 일찍 회복했고. 너는 어때? 다친 곳은 없어?
네, 전 괜찮아요. 차라리 제가 아팠더라면 좋았을 텐데.
앞으로 우린 미래와 은하 모두 어마어마한 부상이었어. 그 벌레 녀석한테 무모하게 달려들어서 말이야. 그나마 너랑 아저씨는 덜 다친 것 같아서 다행이다.
둘 다 빨리 나으셔야 할 텐데 걱정이네요.
그런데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어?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
딱히 아무 일도 없었어요.
그래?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예전에 너랑 그 아저씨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지금이잖아? 적어도 지금의 김철수 아저씨는 훌륭한 심부름꾼이야. 실력도 인성도 내가 보증할 수 있어.
제가 보기에도 그래 보였어요. 그때의 아픔이 잊혀지지 않네요.
어쨌든 미래랑 은하가 저렇게 됐으니까 너랑 아저씨가 같이 움직여야 할 일이 많아질 거야. 사이가 안 좋은 채로 같이 움직이는 것도 좀 그렇잖아? 내 입장에선 좀 사이좋게 지내라고 하고 싶지만 에휴, 그렇다고 강요할 수도 없는 문제긴 하지.
너무 걱정 마세요. 그분이 아직 거북한 건 사실이지만 같이 임무를 수행하는 데에는 문제가 없으니까요. 은하 씨와 미래 씨의 공백은 열심히 메울게요. 두 분이 건강해져서 돌아올 때까지요.
그래주라. 나도 미래랑 은하를 열심히 돌볼게. 뭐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 정도뿐이니까.
아니에요, 저수지 씨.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당신은 더 가치 있는 분이세요. 당신의 씩씩한 모습에서 많은 힘과 격려를 받아요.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씩씩하게 계셔주세요. 다치신 두 분도 저수지 씨의 씩씩한 모습을 보면 더 빨리 쾌차하실 거예요.
그렇게 말해주니 나쁜 기분은 아니네. 너도 마찬가지야. 사실 다들 우울하고 지쳐있을 텐데 네가 있어서 분위기가 살아나는 것도 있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만일 그렇다면 정말로 기쁜 일. 희망 씨의 말대로 빛이 될 수 있었던 이야기니까.
아, 루시안, 여기 계셨군요. 전달드릴 사항이 있어요. 잠깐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물론이죠. 그럼 다음에 다시 봐요. 씩씩한 저수지 씨.
수고해. 몸이 재산이니 조심하고.
서피, 그럼 전달 사항을 공유드릴게요. 일단 미래 씨와 은하 씨는 순조롭게 회복 중이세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표정에 그늘이 있네요. 괜찮으신 건가요? 나쁜 소식이 있는 모양이죠? 저는 괜찮으니까 말씀해 주세요.
실은 바로 조금 전에 신서울 측과 연락했거든요. 서피드가 너무도 신경 쓰여서요. 우리가 도망치기 직전에 보였던 그 거대한 감정이요. 그것 때문에 후속으로 투입된 토벌팀이 걱정되었는데.
유니온의 정예 클로저분들이 투입됐다고 들었는데요.
네, 바로 그 토벌팀이 전멸했다는 보고를 받았어요.
토벌팀이 전멸이요?
운 좋게도 두 분은 살아남으신 것 같지만 테러리스트들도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고 하네요.
카밀라 씨가 무사한 건 다행이지만 토벌팀이 전멸이라니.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부디 편히 쉬시길.
아무래도 서피드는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차원 압력에 대한 적응 속도가 지나치게 빠른 것 같네요.
큰일이네요. 지금 신서울에는 대응할 수 있는 전력이 그다지 많지 않을 텐데.
전우치와 서피드는 이후로 어떻게 되었죠?
토벌팀을 제압한 후 행방을 모르게 되었다고 하던데 걱정이에요. 어디서 무엇을 꾸미고 있을지. 서피드로 인해 위상 변곡률에 무슨 변화가 있을지도 신경 쓰이고요. 이대로라면 서피드를 쓰러뜨리기 위해 대규모 토벌대를 조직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그 토벌대에 저도 들어가겠어요. 전우치와 서피드는 쓰러뜨려야만 하는 존재들이에요.
먼저 그렇게 말씀해주시니 기쁘네요. 다만 루시앙의 경우에는 조금 생각해봐야 할 문제가 있어서요. 토벌대에 합류하기 위해서는 인적사항과 전투 데이터를 제출해야 해요. 그런데 루시앙의 데이터는...
정기적으로 다른 힘 있는 자들의 힘을 흡수해야 하니까.
보고서를 거짓으로 작성할 수도 없겠죠. 나중에 진실이 밝혀지면 더 큰 오해를 사고 말 테니까요. 아무래도 민수연 학생과 상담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보고서를 작성하는 것이 최선일지를 말이에요. 부디 무리는 하지 마세요.
이곳에 있던 여러분의 힘이 되어 제가 이런 곳에 있어. 확실히 루시앙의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가진 보고서를 그대로 넘기는 건 다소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신뢰를 얻기 위해서 전달하는 보고서가 역효과를 부를지도 모르니까.
죄송해요. 제 인생 너무 꾸며낸 이야기 같죠?
아니에요. 저야말로 무신경한 소리를 해서 죄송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보고서를 허위로 작성하는 것도 리스크가 크죠. 제가 생각하기론 오해를 사더라도 사실이 적힌 보고서를 전달하는 게 맞다고 봐요.
저도 같은 의견이에요. 같은 의견이지만 루시앙의 특수성을 알게 될 사람들이 모두 선량하리란 보장이 없기도 해요. 과거의 일이긴 해도 카밀라 양 같은 안 좋은 사례가 있기도 하고요. 강제로 루시앙의 자유를 빼앗으려고 할지도 몰라요.
확실히 그럴 가능성도 있겠네요.
김유정 임시지부장님이 건강하셨다면 상담을 해볼 수 있을 텐데.
두 분 너무 곤란해하실 것 없어요. 저를 위해 거짓말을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분들에게 진실을 알려주셔도 돼요. 저는 괜찮으니까요.
통신시설을 복구. 루시앙, 괜찮으시겠어요?
처음에 저는 여러분께 제 정체를 숨겼어요.
여러분께서 저를 신뢰하지 않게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서요. 하지만 그래서 여러분께 더 큰 오해를 사게 됐죠. 그리고 막상 진실을 말씀드렸을 때 여러분께서는 기쁘게도 제 이야기를 모두 믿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과 모두를 믿을 차례예요. 물론 말씀하신 대로 선량하지 않은 분이 계실지도 모르지만 괜찮아요. 제 몸은 제가 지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 위해 거짓말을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루시양, 최선을 다해서 당신을 보호해드릴게요.
<laughs>
네, 그러면 보고서는 따로 손을 대지 않고 전달하는 걸로 할게요. 곧바로 정리를 해둘 테니 잠시만. 이건 차원재해 경보?
마물들이 나타난 건가요?
여기는 어느 클로저 팀의 본부라고 하지 않았던가요? 그런데 차원종 출현 대비가 안 되어 있다니.
다들 피곤하셨던 모양이네요. 너무 그분들을 탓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나가서 마물들을 상대할게요.
여러분의 힘이 되어드리고 싶어요.